결과적으로 현재 시점 도지코인이 정말 좋은 코인인 거 맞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호재들 그리고 재료들도 상당히 많이 있죠. 분명히 맞는 얘긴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전 영상 통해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대략적인 내용은 이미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건요. 모든 코인이 상승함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양봉만 나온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당연히 중간에 눌림목 그리고 조정 구간 분명히 단기 하락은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계속 상승할 생각으로만 매매를 하기보다는 오히려 여기서 조정이 나오면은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단 한 번이라도 해보고 매매를 하시게 된다면은 더욱더 좋은 결과로 다가오실 수가 있는데요. 최근 시장 상황 자체가 좋다 보니까 매수나 수익에 대한 생각들 이런 것들로만 접근하신 분들이 고점에 매수하고 상승장에서 효율을 제대로 못 내는 분들이 계십니다. 누군가는 고점에서 매도했기 때문에 누군가 고점에 매수를 했을 텐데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수익 볼 수 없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고 가셔도 과연 어떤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조금 더 명확하게 연구가 되실 겁니다. 이번에 일론 머스크 측에서는 도지 파더 사진 게시로 인해 가지고 도지코인이 단기 반등에 성공하면서 다시 한번 육백 원 라인에 대한 돌파를 줄 수 있을지 여부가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서 도지코인이 만약에 육백 원을 돌파를 하고 단기간에 칠백 원 그리고 장차 도지 일 달러까지도 갈 수 있는 유일한 상승 원동력이 바로 일론 머스크인 상황입니다. 급등에 성공을 하면서 도지코인이 일 달러까지도 탈환하게 되는 경우에 시가총액 기준으로 테더를 제끼면서 전세계 시가총액 삼 위까지 충분히 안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순한 아이디어로 시작했던 밈코인이 암호화폐 전체 시총 삼 위에 실제로 안착을 하게 된다? 그렇다면 의미하는 바가 상당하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도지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관련된 언급이 당연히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실제로 머스크 같은 경우는 전세계 일 위 부자죠. 강력한 경제 권력을 갖고 있는 데다가 전세계 정치 권력 서열 일 위인 미국 대통령이 이제 트럼프가 되다 보니까 한마디로 전세계 경제 권력과 그리고 정치 권력이 맞닿으면서 이들은 시너지 자체가 도지코인을 시가총액 삼 위에 안착시킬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도지코인과 관련된 흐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본다라고 했을 때 저희가 항상 강조드리는 패턴이죠. 일 차적으로 완만한 상승, 그리고 비교적 가파른 상승, 그리고 삼 차 상승 파동은 이렇게 로켓 패턴이 나온다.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중요한 건 가격의 흐름인데 이렇게 삼 차 상승 파동 자체가 나오고 나서 사 차 이런 식으로 횡보하는 흐름 이후에 횡보 박스권을 깨고 깨질 것인지 아니면은 깨지지 않고 그대로 다시 말아올리면서 오 차 급등 파동까지 이어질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점이 기간의 육백 원 라인에 대한 돌파 이후에 삼각 수렴하는 단기 저점이 높아지는 상승 추세, 그리고 단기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 이 삼각 수렴 이후의 방향을 상승으로 정해서야지 급등 파동이 예상이 되는데 삼각 수렴에서 파동 자체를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당분간 어쩔 수 없이 약세장이 지속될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상당한 기간 동안 개미털기 형식의 약세장이 지속되다 보니까 아마 이런 라인에서 털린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 통해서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거는 해당 오백 원 라인만 깨지지 않으면은 매도할 이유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마디로 지지라인 이렇게 잘 지켜주고 있는데 굳이 여기서 매도할 이유는 없겠죠. 지지라인 깨지면은 그때부터 추가 하락이기 때문에 그때 매도하셔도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단기간에 급등 파동을 보여줬다가 짧은 삼각수렴 패턴에서 방향을 하락으로 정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은 오백 원 라인을 지켜주는 바닥 패턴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고점부터 맞고 떨어지는 하락 추세 자체가 해당 오백 원 지지 구간과 다시 한번 수렴을 하면서 삼각형을 만들었죠. 한마디로 단기적인 삼각수렴 패턴에서는 방향을 하락으로 정했으나 최근에 횡보하고 있는 사 차 횡보 파동에서의 삼각수렴 패턴에서 방향을 상승으로 정해버렸죠. 이쪽 라인이 상당히 중요했었는데 여기서 하락을 했다라고 하면 당분간 어쩔 수 없이 도지코인의 약세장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런 타이밍에 갑작스럽게 공교롭게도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X에다가 사진을 게재를 하면서 방향을 상승으로 틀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상승 추세 자체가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현재 시점 오백오십 원의 가격을 형성 중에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해당 추세 자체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육백 원을 돌파하게 된 경우 단기 급등 파동으로 나오는 거고요. 하지만 여기서 해당 삼각수렴 패턴을 깨고 나서 다시 한번 조정받고 재차 가는 경우 바로 가는 것보다는 매수세가 약하겠지만 이렇게 조정받고 가는 시나리오도 충분히 좋습니다. 이런 부분들 저희가 모니터링하면서 오히려 단기적으로 조정 주는 경우는 눌림목 단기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다는 점, 그리고 오히려 반대로 육백 원 라인을 돌파하게 되는 경우에 여기서 급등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이 두 가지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도지코인 상승하는 시장에 맞춰가지고 정확한 실시간 타점 분석, 그리고 커뮤니티 방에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해당 방에 대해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래 번호로서 문자 신청 혹은 영상 하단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론 머스크 측에서 이번에 본인 트위터 계정에 영화 대부를 패러디한 도지 파더 문구가 적힌 사진을 게시하면서 도지코인이 단기 급등에 성공을 한 모습인데요. 특히 최근에 정치와 관련된 지속적인 트윗 게시물로 인해 가지고 도지코인과 관련된 신규 트윗이 아예 없다 보니까 이에 따른 도지코인 커뮤니티의 도지 패싱이 아니냐, 이런 불만의 목소리가 상당히 있었습니다. 실제로 머스크가 도지코인과 관련된 언급이 없는 것과 동시에 오백 원 라인에서 횡보세가 지속이 된 바가 있었고, 하지만 이번에 도지와 관련된 게시글을 신규로 올리게 되면서 이에 따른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다 전망이 돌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나 머스크의 특성을 살펴봤을 때 이게 한번 관련 게시글을 올리기 시작하면은 지속적으로 가격을 상승시킬 만한 이슈들을 계속해서 내놓는 이런 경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머스크의 신규 트윗이 도지코인 커뮤니티에 상당한 기대감으로 자리 잡으면서 도지코인의 육백 원 돌파까지도 전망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야말로 이번에 도지코인이 새로운 역사를 쓰는 사상 최고가에 대한 돌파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더 이상 도지코인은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이에 따른 뉴스 사이클에 얽매이기보다는 정치적, 문화적으로 현재 미국 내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를 하게 됐습니다. 특히 전 세계적으로 히트쳤던 전기차 테슬라의 결제수단, 결제수단으로서 채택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수요 증가로 인한 도지코인 일 달러의 꿈이 실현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구독자분들께 지금부터 드릴 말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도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즉 수익 실현하는 걸 더 상승할까봐 이런 걱정들 때문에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내가 좋은 매수 단가를 가졌다라는 건요, 그만큼 정말 좋은 재료를 갖고 있는 좋은 상황인 게 맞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요리를 못 만들어내고 마침표를 찍지 못한다면은 그 좋은 매수 단가 자체가 그냥 스쳐 지나갔던 추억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간혹 답답함으로 인해 가지고 문의 주셨던 많은 구독자분들께서도 지금 도지코인을 너무 높은 단가에 진입하셔가지고 이도 저도 못하고 도지코인 하나만 보고 있고 여기에 모든 걸 걸고 투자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우리가 업비트로서 현물 매매로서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를 하는 거지 도지코인, 리플코인, 뭐 아니면 도 이런 식으로 도박에 가까운 매매를 하는 게 절대 아니죠. 기본적으로 상승이 있으면 조정이 찾아오고 박스권의 시간을 갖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의 상승들이 순환적으로 회전을 하는 게 투자 시장입니다. 최근에 도지코인이 짧은 시간에 크게 상승하는 걸 보고 이거 얼마 얼마까지 가겠다, 얼마까지 가면 수익이 얼마다라는 둥 올라갔을 때, 상승했을 때에 대한 생각만 하고 매매하시는 분들께서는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요, 내가 팔아야 하는 가격이 아니라 팔고 싶은 가격에 팔려고 기준을 잡다 보니까 결국에 정작 중요한 매도 타점에 대해서 놓치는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때문에 저희가 채널 차원에서 항상 강조드리는 것 중에 한 가지는요, 모든 기준점에 대해서 본인이 매수했던 매수 단가 기준이 되려고 하지 마시고 이전 단기 저점에서 얼마만큼의 상승폭 자체가 나왔었나, 그리고 지금까지 나온 호재들의 영향가 대비했을 때 효율적으로 상승을 했는지 혹은 너무 많이 상승해가지고 선반영 느낌으로서 조정 구간이 찾아오려는 건지 최소한의 현재 상황에 비례해가지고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비트코인, 리플, 도지코인 상승폭 자체가 나오고 점점 개별 알트코인들이 하나씩 오르는 알트 상승장으로 돌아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매매가 과연 효율적이고 그리고 어떤 매매를 하고 싶은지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시면은 분명히 매도 타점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대응하실 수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의 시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는요, 찾아올 알트코인 불장 시장에 대해서 미리 준비하고 현재 시장 흐름에서 알트코인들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지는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시장만 보더라도 엔에프티, 디파이, 그리고 웹쓰리 관련 종목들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단기 반등 국면으로 접어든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보셔야 되는 거는 이미 상승해버린 테마를 쫓아가서 고점에서 매매하시는 게 아니라 조만간 블랙록의 아이비아이티 옵션 자체가 곧 나스닥에 상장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관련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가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온도 파이낸스 코인이 있죠. 이런 식으로 현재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순환 매매가 돌기 때문에 해당 암호화폐 시장을 효율적으로 대응해나가는 법 반드시 공부하고 연구하시는 만큼 수익으로 이어지게 되실 겁니다. 실제로 차트상으로 봤을 때 단기적인 저점 찍고 나서 현재 급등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강력한 호재까지도 떠버리게 된다면 다시 한번 천팔백 원 이전 상장 당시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는 경우는 정말 어디까지 상승할지 모를 정도로 엄청난 급등세가 예상이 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온도 파이낸스거든요. 이번 강력한 호재 테마로 인해 가지고 상승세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오늘의 급등 예상 알트코인 종목으로서 선정까지도 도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들이 아는 만큼 보이고 할 수 있는 만큼 가져가는 게 암호화폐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 시장에서도요. 누군가는 큰 돈을 벌고 누군가는 적은 돈을 벌고 이런 것들이 단순히 행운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돈을 번 사람은 큰 돈을 번 만큼의 깜냥을 가지고 있어요. 그만큼의 노력과 연구, 인고의 시간들을 견뎌냈기 때문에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거고, 초심자의 행운으로서 어쩌다가 걸음질 치다가 쥐를 잡은 격으로 수익을 내는 경우에는 이 수익금이요, 투자 시장 하면서 결국에는 다시 한번 제자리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명심하셔야 되는 부분은 내 것으로 만드는 매매, 그리고 나만의 매매 습관, 나만의 매매 패턴 같은 것들을 찾는 게 가장 좋고, 시장을 매번 따라가려고 하지 말고 시장의 패턴을 파악하고 활용하고 이용할 줄 아는 이런 현명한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과 함께하는 안전한 업비트 현물 매매, 몰빵 투자보다는 비중 조절, 매수와 동시에 미리 목표가 설정하면서 활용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 결국에 매도를 못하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반드시 수익 실현을 하셔야 돼요. 도지코인의 기본적인 단기 저점과 고점에 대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현재 시점 시장에 대한 분석 내용과 신규 속보 이슈 내용을 설명드립니다. 해외 거래소 선물 매매가 아닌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 안전하게 운영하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변동성이 높은 시장에서 비중 관리를 통한 대응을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찾아오게 될 불장, 준비한 만큼 큰 결과를 만들 시기가 맞습니다. 항상 끝까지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 좋은 소식 전달 도움 드리도록 하고요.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타점과 발빠른 브리핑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